안녕하세요, 김이장입니다. 좀 날씨가 추우니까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. 자, 저희도 오늘 일 차 파종을 했는데요. 지금 보이는 것처럼 사백육 구 트레이에 일 차적인 작업을 한 후 향후에 오십구 트레이로 가식을 한 후 육묘해서 공급드릴 예정입니다. 자, 티탄 대박, 트리플 X, 청양고추 등 육묘 기간이 긴 종자를 우선 일 차 파종을 했고요. 추후에 육묘 과정을 주기적으로 올려드릴 거니까 구독, 좋아요 많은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올해는 시험포를 한번 가동해서 품종들의 생육세와 착과량을 비교해 볼 건데요. 시중에는 억수로 고추 품종들이 많기 때문에 다 해보지는 못하고 제가 육묘하는 품종 안에서 약 열 종 정도의 품종을 동일한 필지에 식재해서 보여드릴 거니까 여러분 구독, 알람 설정해 주시고 시청 부탁드립니다. 티탄 대박 트리플 X 같은 경우에는 주문량보다 약 사천 주 정도를 더 확보를 해놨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이 안에서 주문을 주시고요. 물량 소진 시에는 공급이 불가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제 이 차 파종은 조생종 물량으로 일월 말쯤에 파종을 할 예정인데요. 품종은 불꽃스타, 순환칼탄, 칼라탄, 돌격탄, 칠월 명품, 스피드 칼탄 여섯 품목이고요. 추가적으로 다른 조생종 품종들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미리 주문 주-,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중만생종 품종은 주문을 이제 더 이상 받지 않습니다. 참고하세요. 자, 천주 이상 주문 시에는 타 품도 육묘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주문 주시고요. 택배 발송으로 직접 보실 경우에는 사월 십일, 십구일, 이십일, 이십육일, 이십칠일 오 일간 예정인데 향후 일정은 물량 등을 고려해가지고 농가분들과 조율 후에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. 고추모종은 복합 내병계열 고추모종 한 주당 삼백오십 원에 분께 공급해드릴 거고요. 오십구 트레이 그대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사천 원씩 부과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울러 삼월부터는 부득이하게 이십 원씩 인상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주문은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하겠습니다. 김이장은 감기가 걸려서 이만 빠이.